안녕하십니까. 탐구철학입니다. 오늘은 미국이 중국을 망국의 길로 인도할 수 있을까 하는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천팔백사십 년 일 차 아편전쟁이 발발한 후 청나라는 급격하게 쇠퇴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천팔백육십 년 이 차 아편전쟁이 발생하였고 청나라는 전세계 침략자들의 표적이 되면서 영국, 스페인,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미국, 러시아, 일본 등 수없이 많은 나라들의 먹잇감이 되면서 서서히 역사에서 그 이름을 지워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천구백십이 년 순중산이 중화민국을 세우면서 더 이상 청나라는 불러주는 사람이 없게 되었죠. 그럼 왜 청나라는 역사에서 사라지게 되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지금 중국이 청나라 수순을 밟고 있다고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청나라든 중국이든 모든 중국 땅에서 이루어졌던 역사는 하나같이 똑같은 지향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나라와 백성이 어떻게 되든 말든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고 오로지 황제의 권위와 황제의 허세를 위해서 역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옆나라 조선만 보더라도 창업자 이성계와 설계자 정도전이 국가 이념을 민본주의로 내세웠고 백성이 근본이 되고 백성을 위한 정치를 해야 한다고 방향을 설정했기 때문에 그 다음 군주부터는 군주와 신하 간의 대의와 명분을 가지고 피 터지는 쟁론과 타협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조선도 망했지만 최소한 이념이 존재하는 국가는 민족 주도권과 민족 주체권을 절대 뺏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중국이 또다시 위태위태합니다. 그것은 바로 고정관념을 깨려는 마음이 없고 상식과 개념이라는 영혼을 중국인들에게 불어넣어주기 싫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역사적으로 항상 그랬듯이 황제가 되면 규칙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백성을 구심점으로 하는 명분이 없기 때문에 군주와 신하는 쟁론의 근거가 없어지고 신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황제에게 목숨 걸고 간청할 수 있는 명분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은 오로지 황제에게 잘 보이는 것이 유일한 정치의 수단이자 <clears throat> 정치의 목적으로 영원히 틀에 박힌 관념으로 자리잡게 되어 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만약 대의와 명분이 만들어진다면 황제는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황제는 나만을 위해서 살아야 하고 나만을, 나만의 정치를 해야 하고 나보다 높은 명분이 존재해서도 안 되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의 여태 황제들을 보면 백성을 위해서 무엇을 했다는 역사적 기록은 없고 오로지 땅을 넓히고 정복을 한 것에 대해서만 최고의 황제로 꼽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지금도 자국민을 이념의 존재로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당을 위한 이념만 존재하고 근본적인 명분은 존재하지도 않고 당을 위한 명분만 존재하기 때문에 당을 위해 싸워줄 집단지성이 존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당을 위해 싸운다는 것, 싸운다면 그것은 반대로 말하면 나를 위해 싸운다는 것이고 나를 위해 싸운다는 것은 절대로 당을 위해 싸우지 않겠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명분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인 명분은 이념이자 혁명이기 때문에 명분 그 자체로도 황제에게 두려움이 존재하기 때문에 집단지성이 쉽게 형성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황제는 나락으로 갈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은 아직도 대의와 명분을 함부로 쓰지 못하고 오로지 군주의 쾌락과 군주의 자리 보존에만 최선을 다하고 군주를 위한 신하의 마음이 감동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승진이라는 쾌락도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중국이 짧은 시간 안에 망할 수밖에 없는 또 하나의 이유는 절대 명분이 근본에 있지 않으면 공무원은 백성을 두려워하지 않고 절대 명분이 근본에 없다면 백성은 항상 노략의 대상이 되고 백성은 하소연하고 기댈 수 있는 구세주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인들은 굶주림의 명분을 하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죽음으로 결의를 다지고 자국의 망국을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중국 내에서 내란의 조짐이 보이면 시진핑이는 어쩔 수 없이 전쟁을 감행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인들은 그동안 쌓인 것을 더욱더 내란으로 몰고 갈 가능성이 크고, 그렇다면 외부의 압력과 내부의 혼란으로 사면초가에 빠질 것이고 순식간에 중국은 춘추전국시대로 도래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마지노선이 없는 국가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노선은 어떠한 명분도 만들어낼 수 있는 혁명의 기호이기 때문에 중국은 항상 마지노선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암만 중국이라도 막을 수 없는 마지막 마지노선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백성의 굶주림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중국은 마지막 마지노선인 백성의 굶주림을 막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이제 중국은 더 이상 국가로서 작동하지 못하고 숨만 쉬고 있다고 보면 된다는 것이 아닐까요?
나는 항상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지구상에 제일 빨리 망할 수 있는 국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중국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은 미국이란 집단지성이 뒤에서 큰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